EPL 역사상 이런적은 처음입니다. 프리미어리그 레전드 행사에 등장한 손흥민 대반전, 역대급 반응에 결국 초토화된 행사장 디디그. 손흥민이 최근 최고의 퍼포먼스 탑 10에 이름을 올렸다. 영국 통계 사이트 후스코어드.com은 7일 평점을 기준으로 최근 6경기 최고의 퍼포먼스를 펼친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선수 탑 10을 선정했다. 손흥민은 7.562 평점을 기록하면서 9위에 이름을 올렸다. 순위 포함은 당연한 결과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해리 케인의 이적과 히샬리송의 부진 속에 최전방 공격수로 활약하는 중이다. 손흥민의 활약은 만점이다. 번리와의 EPL 4라운드 경기에서 토트넘이 실점을 내줘 0에서 1로 끌려가던 전반 16분 마노르 솔로몬과의 패스 플레이 이후 골키퍼가 나와 공간이 생긴 것을 확인한 후 감각적인 칩슛을 통해 동점골을 만들었다. 이후 손흥민의 쇼가 시작됐다. 후반 19분 솔로몬의 패스를 받은 후 손흥민이 쇄도했고 다이렉트 슈팅을 통해 팀의 네 번째 골이자 본인의 시즌 두 번째 득점을 만들었다. 손흥민의 득점포 가동은 멈추지 않았다. 후반 22분 번리 수비의 뒷공간을 파고들었고 포로의 패스를 받은 후 또 골맛을 봤다. 이번 시즌 첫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순간이었다. 손흥민은 사우샘프턴 2020-21 시즌, 아스톤 빌라 2021-22 시즌, 레스터시티 2022-23 시즌에 이어 이번 시즌 번리를 상대로 통산 네 번째 해트트릭을 달성했다. 손흥민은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에서도 빛났다. 전반 2분 아스널의 골망을 흔들었지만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면서 아쉬움을 삼켰다. 이후 전반 22분 오른쪽 측면에서 기가 막힌 패스를 건넸고 존슨이 위협적인 슈팅을 선보였지만 골키퍼 선방에 막히면서 공격 포인트 기록은 무산됐다. 하지만 손흥민은 비상했다. 전반 42분 제임스 메디슨이 문전 혼전 상황 이후 패스를 내준 것을 방향을 살짝 바꾸는 감각적인 터치를 통해 득점포를 가동했다. 이번 시즌 EPL 4호 골이 터진 것이다. 득점포 가동은 멈추지 않았다. 후반 10분 메디슨은 압박으로 조르지뉴의 볼을 빼앗은 후 돌파한 후 역습에 나섰다. 패스를 내줬는데 손흥민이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에서 득점포를 가동했다. EPL 5호 골이 터지는 순간이었다. 손흥민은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7골을 기록했다. 이는 5득점의 로빈 반 페르시, 가레스 베일, 티에리 앙리보다 많다. 손흥민은 아스널과의 멀티골을 통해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통산 150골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다. 이어 리버풀을 상대로 득점포를 가동하면서 유럽 통산 200호 골이라는 대업을 달성했다.
손흥민은 전반 35분 제임스 메디슨의 대지를 가르는 패스를 받은 히샬리송이 왼쪽 측면에서 연결한 크로스를 받은 후 간결한 터치로 리버풀의 골망을 뚫었다. 손흥민은 9월 4경기에서 6골을 터뜨리는 활약을 통해 EPL 이달의 선수상 후보에 올랐다. 손흥민은 2016년 9월, 2017년 4월, 2020년 10월에 이달의 선수를 수상한 바 있다. 통산 네 번째를 조준한다. EPL 역사에서 이달의 선수를 4회 수상한 선수는 티에리 앙리, 프랭크 램파드, 앨런 시어러, 데니스 베르캄프, 폴 스콜스 등이 있다. 손흥민의 통산 득점 경신도 관심이 쏠린다. 현재 109골을 기록하면서 맨유 레전드 라이언 긱스와 어깨를 나란히 했다. 손흥민이 이번 주말 루턴타운을 상대로 득점포를 가동한다면 긱스를 뛰어넘고 110골로 잉글랜드 레전드 에밀 헤스키와 동률을 이룬다. 손흥민의 조력자이자 복덩이 신입생 부주장 메디슨도 이름을 올렸다. 평점 7.66점으로 4위에 랭크됐다. 메디슨은 이번 시즌을 앞두고 레스터를 떠나 토트넘으로 이적했다. 곧바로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소화하면서 플레이메이커로서의 존재감을 과시했고 복덩이가 됐다. 공격, 중앙 미드필더를 모두 소화하면서 날카로운 킥으로 기회 창출에 주력하는 중이다. 메디슨은 브렌트포드와의 2023-24 시즌 개막전에서 2도움을 기록하면서 화려한 시작을 알렸다. 이후 본머스와의 3라운드 경기에서는 득점포를 가동하면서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첫 골을 기록했고 번리와의 4라운드에서도 골맛을 보면서 2연속 득점포를 가동했다. 메디슨은 이번 시즌 8월 이달의 선수로 선정되면서 활약을 보상받기도 했다. 이에 힘입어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에서 손흥민의 멀티골 모두 도움을 기록하면서 존재감을 과시했다. 메디슨은 이번 시즌 플레이메이커로서 7경기에서 2골 4도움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는 등 토트넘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았다. 2. 이기면 군 면제 플러스 경기당 4골, 황선홍호. 역대 AG 1회, 7승 1패 압도, 항저우 프리뷰. 손흥민, 토트넘 홋스퍼, 도. 9골의 주인공 황의조, 노리치시티. 핵심 감초 이승우, 수원FC, 황희찬, 울버햄튼, 도 없다. 그러나 황선홍호는 5년 전보다 더 강해진 화력으로 다시 한번 일본 사냥에 나선다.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한국은 7일 오후 9시, 한국 시간, 중국 저장성 항저우 황농스포츠센터 주경기장에서 일본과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결승전을 치른다.
2014년 인천, 2018년 자카르타 팔렘방 대회에 이어 3연패를 노리는 한국 축구는 5년 만에 결승 무대에서 일본과 다시 만났다. 선수 개개인의 이름값은 5년만 못하지만 내실은 더 탄탄히 다졌다. 막강 화력의 한국이 두려울 수밖에 없는 일본이다. 5년 전 한국은 화려한 라인업을 가동했으나 다소 어려움을 겪었다. 조별리그에서 말레이시아에 1에서 2로 잡히는 이변의 희생양이 됐고 조별리그 2위로 16강에서 나서 이란, 우즈베키스탄을 차례로 만나야 했다. 특히 우즈베키스탄전은 다시 떠올리기도 싫은 혈전 그 자체였다. 역전에 재역전이 반복됐고 정규시간 90분에 승부를 겨루지 못해 연장 승부를 펼쳤다. 황의조의 해트트릭과 황희찬의 페널티킥골로 결국 이겼지만 너무도 상처가 큰 경기였다. 주축 선수들은 쉴 틈 없이 기용됐고 일본과 결승에서도 득점 없이 0에서 0으로 비긴 뒤 연장에서 이승우와 황희찬이 연속골을 넣으며 2에서 1진땀승을 챙겼다. 당시와는 상황이 많이 다르다. 우선 공수 균형에서 큰 차이가 나타난다. 당시에도 공격은 9골을 터뜨린 대회 득점왕 황의조를 앞세워 19골을 넣으며 무서운 화력을 보였지만 수비에서 7골을 먹히며 불안함을 보였다. 그러나 이번 대표팀은 6경기에서 25골, 경기당 4골 이상을 몰아치는 막강한 화력을 뽐내면서도 단 2실점만 기록하고 있다. 전반적인 공수 균형이 매우 뛰어난 팀이라고 볼 수 있다. 한 골은 치명적인 실책, 한 골도 프리킥에서 수비 머리에 맞고 굴절돼 나온 실점이었다. 더 무서운 점은 체력이다. 2018년 특정 선수들의 경기 소화 비중이 컸다. 김진야는 전 경기 풀타임 소화했고 공격 핵심 황의조도 매경기 출전했다. 연장 승부도 두 차례나 나왔다. 황선홍호의 가장 큰 강점은 주전과 비주전급의 차이가 크지 않다는 것이다. 황 감독은 이에 대한 확신으로 거의 매 경기 선발 라인업에 변화를 주고 있다. 7골을 터뜨린 정우영, 슈투트가르트 선발 4회, 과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선발 3회, 조영욱, 상무 선발 4회, 홍현석, 헨트 선발 3회, 은 물론이고 백승호, 전북 현대 선발 5회까지도 한 차례는 교체로 투입됐다. 그 결과 가장 걱정했던 우즈베키스탄과 4강전에 이들을 모두 동시에 투입할 수 있었고 2에서 1승리를 거두며 결승에 올랐다. 더구나 한국은 아시안게임에서 일본의 극강의 면모를 나타냈다. 한일전이 갖는 의미는 남다르다. A대표팀 경기에서도 역대 81전 43승 19무 19패로 앞서 있는데 병역 여부까지 달려있는 아시안게임에선 더욱 그 격차가 벌어졌다.
아시안게임에서 일본과는 총 8차례 맞붙어 7승 1패로 압도적 우위를 보였다. 1998년 방콕 아시안게임 때까지는 A대표팀이 대회에 참가했다. 이후 연령별 대표팀과 와일드카드 조합으로 나서서도 2014년 인천 때 8강 1에서 0승리, 5년 전 자카르타 팔렘방에서 결승 2에서 1승리로 기분 좋은 기억이 있다. 정우영의 득점 감각이 5년 전 황의조에 버금가고 일본이 자랑하는 기술 축구에서도 그 정점에 있는 이강인을 보유한 한국이다. 전방에선 치열하게 싸워주는 조영욱이, 프리킥 스페셜리스트는 이강인의 홍현석과 백승호까지 셋이나 있다. 폭발적인 스피드를 앞세운 엄원상의 위력도 연령별 대표팀을 통해 이미 경험한 일본이다.